안녕하십니까, 낚시왕 ROBIN입니다. 오늘은 광어의 사냥 장면을 수중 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잘못 알고 계셨던 부분이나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일단 영상을 보고 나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까요? 머리 위쪽에 있는 먹이를 사냥할 때 네, 위로 이렇게 점프해서 먹이의 중앙부를 물고 사냥을 합니다. 슬로우 모션을 볼게요. 이렇게 점프해서 먹이의 중앙부를 이렇게 물어버립니다. 이번에는 정면에 있는, 눈앞에 있는 먹이, 네, 앞으로 점프해서 이렇게 물죠. 이번에도 역시 먹이의 중앙부를 물었어요. 삼키는 게 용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계속 못 삼키고 있죠. 놓쳤어요. 놓쳤는데 바로 쫓아가서 이렇게 물어버립니다. 이래서 숏 바이트가 나더라도 다시 그 자리에 빨리 던져줘야 광어가 다시 한번 달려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놓쳐도 계속 쫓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채비를 내려줍니다. 낚시를 하다가 숏 바이트가 나더라도요. 그 다음에 이 근육을 이용해서 이렇게 먹이를 삼킵니다. 앞전에 보여드렸던 두 가지 사냥 방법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위로 이렇게 점프해서 물고 정면에 있는 애를 딱 앞으로 튀어나가서 이렇게 물고, 놓치더라도 계속 쳐다보면서 따라갑니다. 이번에도 네, 위로 떠다니는 고기를 사냥했어요. 좀 작은 미끼는 금방 삼키네요. 슬로우 모션 다시 볼게요. 위로 점프해서 U자로 다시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는 광어의 사냥 반응 속도를 보여드릴 건데요. 미끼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먹이가. 네, 빠르게 지나가더라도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해서 먹이를 확 낚아챕니다. 그래서 입 근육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삼킵니다. 네, 이번엔 먹이가 위로 많이 떠 있을 때 사십 센티미터 정도 떠 있었는데요. 바로 위로 점프해서 물고 바로 또 바닥으로 유턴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눈앞에 온 먹이 사냥하는 법. 네, 먹이가 눈치를 채고 방향을 급변경해도 빠르게 반응해서 먹이를 낚아챕니다. 다시 볼게요. 네, 방향을 틀었는데도 바로 쫓아가죠. 반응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번에는 바닥에 붙어서 유행하는 먹이들을 사냥하는 법을 볼게요. 총알처럼 앞으로 튀어나가서 사냥합니다. 이번에도 네, 앞으로 쭉 하고 튀어나가서 사냥하죠. 보통 사냥할 때 보면은 먹이 몸통 중앙부를 물어요. 이번에는 먹이가 수면 위에 있습니다. 광어 머리 위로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바로 수면 위에 있더라도 물고 바닥으로 유턴. 다시 볼게요. 물고 바로 유턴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광어의 사냥 장면을 수중 영상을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몇 가지 사실을 알게 됐죠. 자, 첫 번째, 광어는 주로 먹이의 몸통 중앙 부분을 노린다. 우리가 보통 광어 다운샷을 할 때 오 인치 웜을 기준으로 보통 웜의 중앙부 또는 중앙에서 조금 앞쪽에 바늘이 위치를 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웜이 너무 길면 숏 바이트 확률이 높아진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광어는 먹이를 삼킬 때 여러 번의 되새김질을 한다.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광어가 입질을 함과 동시에 바늘이 입에 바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입 주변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바늘이 너무 크면 대광어가 아닌 이상의 이물감으로 바로 뱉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광어가 입질을 했다고 바로 챔질을 해버리게 되면 광어가 아직 먹이를 완전히 흡입하기 직전일 수 있기 때문에 후킹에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세 번째, 광어는 머리 위에 떠있는 먹이를 사냥할 때 반드시 바닥으로 유턴을 한다. 광어 낚시를 할 때 입질이 오면 그 즉시 바로 챔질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그런데 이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후킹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광어가 사냥에 성공을 하면은 반드시 바닥으로 유턴을 하는데 먹이를 물고 유턴할 때 낚싯줄을 팽팽하게 가져가게 되는데 이때 챔질을 해야 됩니다. 보통 입질이 오고 나서 일, 이 초 뒤에 챔질하는 게 후킹 성공률이 높습니다. 네 번째, 광어는 놓친 먹이를 다시 쫓아간다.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광어는 사냥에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쫓아가서 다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낚시를 할 때에도 숏 바이트가 나면 그 즉시 채비를 다시 내려서 광어가 다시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실제로도 내가 숏 바이트가 나면 옆 사람이 바로 잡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광어의 사냥 장면을 수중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았고요. 저희 시청자 및 구독자분들께서는 광어 낚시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올라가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